안, 내가 젊고 이쁜 선생한테 배우는 게 정 눈꼴 시렵고 억울하면 당신도 그 뭐냐? S대 출신으로 멋들어진 핸섬한 남자 교사 하나 구해서 공부해. 아주 쏙쏙 잘 들어올 거다.
라면서 젊은 여선생 맞이할 생각에 휘파람까지 부는데, 오늘은 충남 보령에서 박형수 할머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을 미리 읽어보면서 가슴에 벅차오르는 감동을 어쩌질 못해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사연을 들어보시고 박형수 할머님께 용기와 희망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70대 노인입니다. 저희 부부는 흔하게 말하는 재래시장에서 국밥집을 수십 년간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게 소위 맛집으로 대박이 나서 큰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저희 두 부부는 가난했던 젊은 시절에 먹고 살기 바빴고 비록 가방끈이 짧고 못 배웠지만 남편이 그놈의 S대 S대를 외치는 바람에 공부에 영 소질없던 막둥이를 제외하곤 소원대로 자식 두 명은 S대에 진학시켰습니다. 우리 자식들은 너무나 평범했지만 남편이 먹고 살기 힘든 와중에서도 같이 붙잡고 공부를 시키는 열정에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좋은 대학에 보냈고 좋은 직장에 취직해 돈 잘 벌고 대우받으면서 자랑스럽게 컸습니다. 여자 보는 현명한 눈까지 있어 똑똑하고 예의 바른 안사람을 맞았고 손주들까지 교육을 잘 시켜서 우리 첫째 손주는 S대 의대, 둘째 손주는 S대 법대 가서 로스쿨에 진학 예정이라 했습니다. 그런 후손들의 노력에 저희 부부는 복이 과분한 행복을 누리는구나 자랑스럽고 흐뭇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복된 삶에 감사하며 정기적으로 어려운 학생들 장학금을 지원하기도 했고 시설기관에 공부 잘하는 아이들에게 등록금을 보태줘서 자기 꿈을 이루게 했습니다.
사장님, 사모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공부 더 열심히 해서 사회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울컥하며 앳된 아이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보기만 해도 참 기쁘더군요. 우리가 이래서 열심히 살아 돈을 벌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희들에게 늘 평생을 따라다니던 한 가지 고민이 있었다면 바로 배움에 대한 한이었어요. 젊어서 쉴 새 없이 일해 돈을 번 대가로 지금은 아들 자식들 다 교육시키고 부족함 없이 살게 되었지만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배움의 덕목은 갖춰야 한다는 남편의 지론에 따라 우리는 뒤늦게 배움의 길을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미 남편은 자식들을 붙잡고 공부를 시키느라 수능 지식은 제법 쌓인 편이었어요. 목표가 있어야 했기에 우리는 몇 년간 공부 후에 수능을 봐서 대학을 들어가기로 일러뒀는데 사실상 다 늙은 나이에 결코 그것이 쉬운 건 아니었죠. 공부도 해본 사람이 해봐야 한다고 저는 뇌가 굳어서 그런지 도저히 공부가 어렵기만 하고 이해도 안 되고 꾸벅꾸벅 졸기 일쑤였어요. 허나 남편은 엉덩이가 저보다 무거워서 그런지 책상에서 일어날 줄 모르고 밤낮으로 공부에 전념하더라고요.
아이고, 참 다 늙어서 고생합니다. 젊은 나이에 좋은 환경에서 공부했음 당신도 분명 한자리 했을 거유.
라며 남편을 칭찬할 때마다 남편은 저 보란 듯 안경을 고쳐 쓰고는 으쓱해지며
아, 당신도 얼른 일로 와. 요 공부란 것이 알면 알수록 신세계라니까. 내가 딱 10년만 젊었어도 학교 다니는 애들 못지 않았을 텐데. 시간이 좀 걸려도 난 반드시 S대에 가고야 말겠어.
라고 빠진 이빨들이 보이도록 웃어 보였고, 오직 대학은 S대밖에 모르는 양반은 꿈을 현실로 실현시키기 위해 영어 단어와 수학 공식들, 한자들을 온벽에다 도배를 해놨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이 주책맞게도 귀여워 보였죠. 남편은 승부욕이 발동했는지 공부에 재미를 붙이고는 점수가 올라갈 때마다 종일 자기 자랑을 그렇게 해대었어요. 손주들도 하나같이 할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하며 멋지다고 해주니 이 영감탱이 분수도 모르고 콧대만 높아져서는 저도 처음에는 대단하다고 치켜세워줬는데 매번 본인 자랑을 해대며 저를 은근히 내려깔려 하니 심술이 난 저는 화가 나서 비아냥댔죠.
대학은 무슨 대학이야? 그것도 S대. 허참. 노인대학 나왔음 대졸이지 굳이 젊은 사람들 사이에 껴서 어쩌려고. 예쁜 아가씨들이랑 늦바람이라도 들고 싶어서 가려는 거야?
예끼, 참 생각하는 수준하고는. 이래서 당신이 내 학구열을 못 쫓아오는 거야. 머리가 굳음 노력이라도 해야지. 헛망상에 빠져서 애먼 남편만 잡으려 드니 그 머릿속에 글자가 제대로 들어가겠어?
라고 받아치니 저놈의 영감 안 입고 온 꼴 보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저는 공부고 나발이고 때려치우고 당장에 짐을 싸서 둘째 아들네 집으로 달려갔어요. 다 늙어서 공부 좀 하고 글자 숫자 깨나 안다고 안사람을 그렇게 무시한다며 서러운 마음을 털어놓자 아들내외와 손주들은 그저 재밌다는 듯 키득거리며 남편과 화해를 주선하려 애썼네요. 손주가 연락했다던 남편이 웬일인지 제가 올 때까지 버티지 않고 꼬장꼬장한 모양새로 헛기침을 하며 찾아왔는데, 어라? 이 영감이 웬일로 순순히 날 데리러 왔다지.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 싶어 모시기는 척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죠.
그렇지만 그날따라 남편의 목적은 저를 데리러 온 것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손주한테 할 말이 있다며 넌지시 방으로 데려가 얘기를 했는데 잠시 후 손주가 나오면서 우리 할아버지 못 말린다고 고개를 저었고 뭔 일인가 싶어 귀띔 좀 해달라고 하니 손주가 제 눈치를 보며 말했습니다.
아니, 할아버지가 제 S대 동기들 중에서 제일 예쁘고 똑똑한 여자를 가정교사로 드리고 싶다면서 알아봐달라고 하더라고요. 진지하게 물어보셔서 정말 소개시켜드려도 돼요?
라고 하니 참 기가 차서 사람이 나이가 먹고 세상 뜰 날 얼마 안 남으니 주책 피우는 것도 가지가지라며 소원대로 해주라 했습니다. 아들 내외 거리낄 것 없이 따따붙다 잔소리를 연거푸 해대니 지 목적을 이루려는 남편은
안, 내가 젊고 이쁜 선생한테 배우는 게 정 눈꼴 시럽고 억울하면 당신도 그 뭐냐? S대 출신으로 멋들어진 핸섬한 남자 교사 하나 구해서 공부해. 아주 쏙쏙 잘 들어올 거다.
라면서 젊은 여선생 맞이할 생각에 휘파람까지 부는데 하, 정말 못 말리겠다 싶었습니다. 남편이 여태 가정에 힘쓰느라 딴 여자 못 만나본 게 한이 맺혔던지 뒤늦게 소망을 풀려는 모양새가 참 할 말을 잃게 만들더군요. 대꾸할 가치가 없어 창피한 나머지 아들네 집에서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제 뒤를 쫓아 바로 출발했다던 남편은 어디 들렸다 왔는지 밤늦게 오시며 뭐며 새까매지고선 집에 들어왔더라고요. 안경이 없어서 눈이 어두워 버스를 잘못 타서 뱅뱅 돌아왔다던 남편은 전화 걸 생각조차 못하는 융통성 없는 외골수적인 양반이었습니다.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리만 생각했죠. 저는 득될 것 없는 수능 공부를 포기한 후 평소처럼 동네 아줌마들이랑 아파트 앞 정자에 나와 수다나 떨고 야채나 다듬고 있는데 저 멀리서 낯익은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알고 보니 저희 손주였는데 흰티와 청바지 차림에 수수한 젊은 아가씨와 함께 오는 것이었습니다. 느낌이 쎄한 게 아무래도 손주가 남편이 바라는 대로 젊은 가정교사를 구해서 집에 데려온 모양새였죠. 저는 이웃 주민들에게 올 것이 왔다며 황급히 그것들보다 먼저 올라왔고 공부는 뒷전으로 미루며 거울을 보면서 옷매무새를 다듬는 영감한테 한 소리 해댔습니다.
아니, 빈말이 아니라 진짜로 젊은 여선생을 들여서 공부한단 말이요. 차라리 손주에게 용돈 주고 가르쳐 달라 하지. 해괴망측한 소문이라도 나면 행여 아파트 원하는 값 못 받고 나갈 수도 있는데 괜찮수?
내가 배워서 대학 간다는데 왜 자꾸 이상하게 사람을 몰고 가? 그리고 이 사람아, 그래도 내가 할애비인데 손주한테 모냥 빠지게 어떻게 배워? 젊은 여자가 정 신경 쓰이면 나랑 같이 공부하던지 한자라도 같이 배우면 당신한테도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
우리 나이에 자꾸 머리를 써야지 치매 예방도 되고 애들한테도 본보기가 되는 거야. 우리 사람답게 살자, 응?
라는데 우리 어머니도 그렇고 또래 친척들도 그렇고 이 나이에 공부 안 하고 대학 안 봐도 사람답지 않게 보는 사람 아무도 없다 했습니다. 물론 잘 되면야 자손들한테 본보기는 보이겠지만 그게 큰 의미가 있나 싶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날마다 수능 관련 책들이나 문제집들을 사며 풀고 외웠으며 흡사 남편의 첫사랑을 닮았다던 젊은 가정교사는 매번 저희 집에 가르치러 방문할 때마다 저와 남편의 실갱이에 난감해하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둘이만 있는 방에 궁금해서 은근히 귀를 대어 들을라치면 남편은 처음엔 젊은 가정교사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았지만 점차 갈수록 잡담하는 시간이 길어지며 하하호호 깔깔거리는 소리에 울화통이 터지더라고요. 혹시나 둘이 무슨 일이 있을까 싶어 공부할 때 먹으면서 하라고 과일이며 음료수며 시종일관 내내 드나들기도 했습니다. 물론 나이 어린 손주 또래 아가씨가 늙은 우리 남편을 봐줄 일은 없었지만 그래도 제 눈에 안경이라고 내 눈에 내 남편은 근사하고 아직은 쓸만했기에 신경이 쓰였죠. 그러던 때에 어쨌거나 시간은 흘렀고 남편은 수능날이 가까워 올수록 잡담에서 공부로 가는 시간이 늘어났고 사력을 다해 열심히 했습니다. 체력이 되는 한밤을 새워 정리를 하기도 했고 쉴 새 없이 펜을 움직거리며 중얼거렸고 책장 넘기는 소리에 날 세우는 줄 몰랐네요. 행여 남편의 건강이 나빠질까봐 염려스러워 쉬엄쉬엄 하라고 했으나 남편은 말을 듣지 않고 여느 때보다 학구열에 타올라 책을 통째로 씹어먹어버리겠다는 심정으로 임했습니다. 모자란 시간들 틈에서도 사람이 얼마나 깔끔한지 하루에 샤워도 몇 번이나 하고 옷이며 이불이며 손수 빨아 청결함을 유지했습니다. 젊을 적부터 자기가 필요한 가사일은 본인이 챙기니 남편이 그거 하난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침내 수능날 남편은 수험번호를 단단히 챙기고 매서운 추위를 뚫고 시험을 보러 갈 준비를 하는데 저는 남편의 목에다 목도리를 걸어주고 귀마개를 끼워주며 도시락을 정성껏 싸주었습니다. 우리 아들들에게 그랬듯 철석 붙으라고 끈적끈적한 찹쌀떡이랑 엿도 챙겨주고 하여튼 시험 보기 불편하지 않게 챙겨주었네요. 허나 너무 긴장되었던지 시험이 다 끝난 후 남편은 패기 어린 아침과는 달리 죽상이 되어서 나왔고 남편을 응원했던 손주들이나 아들 내외들은 풀죽은 남편의 모습에 저마다 눈치를 보며 분위기를 밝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나 남편은 시험 결과에 대해 많이 실망한 것 같았어요.
분명 다 외운 내용들이었는데 도무지 글자 앞에선 생각이 나질 않아. 생각이. 이놈의 둔한 머리 어찌 깨울꼬.
허나 참, 이래서 배움에도 다 때가 있다고 하나 봐.
라고 했고 나중에 손에 받아든 성적표는 남편이 열심히 공부한 것에 비해 서울대 가기에는 택도 없는 초라한 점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남편이 죽자사자 매달렸던 과목들은 겨우 체면치레는 한 편이었어요. 남편 역시 그걸로나마 위안을 삼으며 S대학 진학의 꿈은 포기 하나 했는데 오히려 기회로 받아들이겠다며 야심찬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제 재수 준비해야지. 언젠가 열심히 하면 나도 손주랑 선생님처럼 S대 가지 않겠어? 자식들 손주들 다 S대 보냈는데 나도 인간으로 태어나서 S대 한 번쯤은 들어간 후 눈 감아야지.
라며 S대의 미련을 떨치지 못했는데 어떻게 보면 남편이 그런 낙이라도 있어야지 살 것 같아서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두기로 했어요. 재수할 때도 전번에 가정교사가 왔는데 하도 봐서 그런지 그 녀석도 그새 정들었던지 이제 손녀딸 같대요. 처음 품었던 경계심은 어딘가로 날아가고 둘이 사이좋게 공부 잘하라고 간식들을 내주며 노곤함에 깜빡 잠이 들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온 집안을 쩌렁쩌렁 울리는 여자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번쩍 눈을 뜨고 일어났는데 혹여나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헐레벌떡 방문을 열어젖혔더니 가정교사가 새파랗게 질리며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보니까 바닥이 축축한 게 영감의 바지가 흠뻑 젖어 있는 상태로 허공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 표정은 생전 처음 보는 표정이었던지라 아직도 기억에 잊혀지질 않습니다. 아무리 봐도 영감이 실수를 한 것 같았습니다. 가정교사한테 이게 갑자기 어떻게 된 거냐고 전후 상황을 묻자 가정교사가 넌지시 그간 일에 대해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실은 할아버지께서 저랑 공부하시면서 뭔가 깜빡깜빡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더 공부에 매달리셨던 것 같고요. 암기하고 수학 문제를 풀면 치매 예방에 좋다며 제게 잘 알려달라 하셨는데 간혹 멍해지실 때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정신이 또 드시면 본인이 한 일에 대해서 잊어먹으시고 자기가 혹시 뭘 했냐고 여쭤보신 뒤 모든 일은 다른 식구들에게 비밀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라고 하는데 남편이 가정교사에게 일러두었던 것도 뭔가 찜찜하고 지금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넋을 잃고 바라보는 남편의 손을 붙잡고는 잘못되었다 싶어 저는 다급한 맘에 자식들의 도움을 받아건 위 있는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사실은 저희 시아버지께서 치매를 앓다 돌아가셨는데 혹여나 남편에게도 못된 치매가 찾아온 건 아닌지 걱정스러웠어요. 그냥 노인들에게 흔하게 찾아오는 갱년기 건망증쯤으로 끝냈으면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자면 보통은 시부모님 병수발을 여자한테 시키는데 남편은 맏아들이라는 책임감 아래 형제들이 십시일반으로 모은 돈으로 시아버지의 병수발을 직접 했습니다. 다들 며느리인 저더러 시키라고 했는데 본인 아버지를 왜 마누라한테 떠넘기냐며 옳지 못하다 하곤 큰맘 먹고 나섰던 절 말렸죠. 허구한 날 남편이 힘들어 보여 이러다 남편 잡겠다 싶어 내가 도와준다 했지만 그럴 때마다 남편은 그냥 본인이 맘 편하게 하는 게 최고라고 당신에게 시아버지와 좋았던 기억까지 흐트러뜨리고 싶지 않다며 실수들을 다 받아들이고 어린아이 다루듯 아버지를 가는 길까지 편하게 모셨습니다. 시아버지를 떠나보낸 날 남편이 슬픔을 숨기곤 어렸던 우리 자식들 머리들을 쓰다듬으며 말했더랬죠.
난 자식들한테 죽어도 이리 힘들게는 살게 하지 않을 거야. 우리 몸 관리 잘해서 자식들에게 존경받는 부모로서 살다 떠납시다.
라면서 사실 시아버지께선 남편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형제들 중 가장 똘똘하고 영특해서 공부를 시켜 출세시키고 싶어 했다 합니다. 허나 가난의 대물림에서 벗어나지 못한 남편은 집안 환경이 어렵기도 했고 동생들 배골치 않게 공부시키려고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공장에 취직을 선택했다 합니다. 그 어린 자신을 붙잡고 쏟은 시아버지의 한서린 울음을 듣고 가족을 위한다던 선택이 어찌 보면 아버지한텐 가장 큰 불효였노라고 회상했던 제 남편은 그래서 S대라는 곳에 집착했는지도 모릅니다. 남편은 전형적인 노인성 치매로 진단이 나왔고 남편은 상심한 듯 현실을 납득하는 것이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또 의외로 순순히 그 사실을 받아들이며 때가 올 날을 대비했고 제게 부탁 하나를 하더군요.
당신, 늙으면 제일 억울한 게 뭔지 아냐? 바로 다 늙어서 무슨 공부냐며 사람들에게 쓸데없는 일 하는 취급받았을 때야. 젊어서부터 난 언제 한번 맘 놓고 배워볼까 그것만 보고 살았는데 웬걸? 이제 좀 배워볼라 치니 다 늙어버렸네. 이제 보니까 배우는 것을 미루면 돈도 뭣도 의미가 사라지더라. 당신도 후회하지 말고 나랑 같이 공부하는 건 어떻겠어?
그놈의 공부 공부. 치매가 와서 당장에 무너져 내릴 법도 하지만 평정심을 잃지 않고 오히려 공부를 하면서 치매 시간을 늦추겠다고 하고는 제게 같이 공부를 하자며 권유했습니다. 남편에게 틱틱대면서도 하늘 같던 남편의 소원이라 하니 저는 예전처럼 남편과 함께 공부를 익혔고 가르칠 때만큼은 누구보다 자상하고 친절한 선생님이 된 남편에게 저는 학생으로서 잘 배웠습니다. 남편의 가르침은 그깟 교과서나 나올 법한 지식에 비할 바가 아니었어요. 구절 하나하나 인용해가면서 다른 지식까지 연결시켜 가르치는 방법은 많은 지식을 습득하지 않고서야 불가능한 설명 방법이었습니다. 실로 새삼 남편의 방대한 지식에 위대함이 느껴졌어요. 그렇지만 치매라는 놈이 얼마나 무섭냐면은 방대한 지식을 하얀 도화지 상태로 만드는 건 식은 죽 먹기였습니다. 세세하게 원리까지 설명해 줄 줄 알았던 남편은 못 모르는 순수한 어린아이처럼 행동했고 자꾸만 머릿속에 지우개가 힘들게 채워놓았던 걸 지워간다고 슬픈 아우성을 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생각보다 좋은 상태를 오래 지속했어요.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약과 남편이 노력해 주어서 얻는 축복 같은 결과였습니다. 저도 남편의 호전된 모습을 보며 남편의 뜻에 따라 뭐든 머릿속에 암기하며 익히려고 했고 안타깝게도 전 남편과 성향이 다른 탓에 그게 배움의 재미로 이어지진 못했지만 암기한 내용을 되뇌이며 성취감에 뿌듯해했어요. 남편과 날씨 좋은 날에 가끔 함께 외출했는데 싸온 도시락을 맛나게 먹은 후 지는 석양을 먼발치에서 바라보고는 제 손을 잡아주며 미소를 짓더군요.
나는 우리 아들 손주들처럼 배워서 마지막에 웃고 싶었어. 그게 좋은 인생인 줄 알았어. 근데 요새 깨달은 건 웃으면서 평생을 배우면서 사는 게 훨씬 그게 더 남는 인생을 가꾸는 거더라고. 선생들처럼 나도 그런 인생을 살아보고 싶었는데 아꼈던 마누라랑 오붓하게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서 참 좋았어. 난 비록 흐려져 가지만 당신 덕분에 잘 살았다고 자부하며 살 수 있게 되었어. 고마워.
라고서 남편은 제게 젊은이들의 뜨거운 사랑을 넘는 50여 년 동안 함께했던 부부간의 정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 후로 남편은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우리가 예상했던 씁쓸한 결말을 맞았고 그것조차 자식들이나 외부인들 눈에만 그렇게 보였을 뿐 그에 대해서 제일 잘 아는 아내로서 보는 모습은 편안하고 비로소 안식을 찾은 것 같았습니다. 남편이 어떤 모습이든 우리는 손을 잡고 산책하고 맨발로 흙을 밟아보기도 하고 우리가 처음 만났던 20대 시절 어렵고 굶주렸을 때 안에서 풋풋한 애정을 키워나갔을 때처럼 주름진 손과 멋스런 백발의 모습으로 평생을 함께한 동반자로서 삶을 살았습니다. 그를 떠나보낸 후 내 차례가 곧 돌아올 테지만 앞서 모든 것을 봐와서 그런지 하나도 겁나질 않아요. 그를 닮은 자식들과 손주들이 뜻에 따라 바르게 잘 컸으니 그의 모습을 나도 모르게 발견하고 추억하고 있네요.
나도 그처럼 배움에 대한 열의를 갖고 메모하고 암기하는 습관을 기르며 똘똘한 할머니가 돼가고 있고 남편이 그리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남은 인생 웃는 인생으로 살았노라고 자식들에게 기억되었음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연 잘 들으셨나요? 사연을 읽으면서 우리 인생의 배움은 끝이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박형수 할머님도 돌아가신 할아버님 말씀처럼 더욱 배움의 열의를 갖고 앞으로 남은 인생 즐겁고 편안하게 만수무강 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고 감동적인 사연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